아, 운동선수 선수 병역 문제, 그치. 요거는 지금 그, 그, 어, 그 알바하는 곳에서 하기 때문에 글로 컴퓨터로 할 거야. 급하니까 빨리빨리 처리하려고 그래. 그래, 전체 흐름이 뭐냐면, 첫, 첫 번째 부분은 인도네시아 개최된 이런 거. 보여? 이제 개최된 걸 소개를 먼저 해. 이렇게. 됐냐? 두 번째 이제 찬반 논쟁. 두 번째 보면 이제 찬반 논쟁이 딱 이 논리가 구성돼 있어. 그지? 찬반 논쟁. 그러면 이제 찬성 쪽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또 뭐야? 반대쪽 나오지. 그지? 반대쪽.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천천히 할 거야. 세 번째 부분에서 병역 문제 해외 보도를 소개해야지. 그지? 해외 보도 소개하는 거 맞지? 가다, 가다 보면 나오겠지. 음, 자, 일단 갑니다. 병역 면제. 자, 단어가 좀 어려운 게 있는데, 어려운 게 있어. 자, 여기서 뭐냐면, 이 단어 봐봐. compulsory가 강제적이니까. 강제 군대 서비스야. 복역이야. 그러니까. 알겠어? 그래서 병역이라고 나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이해됐냐? compulsory 강제적. 내가 써놨으니까 막 외우라고. 그치? 해외에서 exemption. 그렇죠. 면제. 알겠지? 면제라는 소리야. 자, 선생님 천천히 가볼게. 그럼 이 주제가 뭐냐 말이야. 보여? 없으면 써. 자, 토론. 그렇죠. 대하여. 운동선수. 그러니까 남한의 북한 애들 아니잖아. 사우스 코리아의 운동선수에 대한, 그렇죠. 군대 서비스, 군대 병역 면제, 면제에 대한 이 단어 쓸 줄 알아야 돼. 이해됐냐? 그럼 가보자 이제. 자, 이 문장 첫 문장에 내가 was가 나왔어 이렇게 천천히. 그치? 이게 수동태야 지금 이렇게 됐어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그럼 얘가 주어지. 이슈가 주어야. 볼 줄 알겠어? 응? 알겠냐고. 됐지? 병역 면제의 쟁점은 어떻게 병역 면제의 쟁점이 해외에서 보도되었나요? 됐지? 질문 던졌어. 그러면 이제 십, 자, 끊고. 자, 십팔 아시안 게임에서 게임이 수동태 개최됐어요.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앞서서 쌤이 음, 이걸 한번 만들어 봤어. 봐봐.
자, 좋단 말이야. 내용 파악하기. 문법이 아니야. 이건 문법도 있지만. 이렇게 정리하란 말이야. 알겠지? 정리하라고. 반복해. 그쵸? 이렇게. 내용 파악도 선생님 집어넣었다고. 뭐겠냐, 여기서 예를 들어서. 그치? 그 사건을 어떻게 하나씩 다 만들 거라고. 꼭 해도록 해. 알겠냐? 자, 내용 파악. 한 번씩 봄으로써 네가 어떻게 돼? 눌러먹기만 하면 되는 걸. 할 수 있지. 해라. 그쵸? 이건 다, 다 만들어 놓을 거니까. 네가 손이 더 많이 간단 말이야. 쟤보다. 할 게 많아서. 자, 됐지? 개최됐어. 인도네시아에서. 여기 말장난. 팔월 십팔 일. 자, 여기 봐봐. From, 부터야. 일치불치 괜찮지? 부터, 언제까지, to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팔월 십팔 일에서부터 구월 이 일까지 개최됐어. 며칠간 이런 거 나올 만하지. 며칠간. 며칠 걸렸나 나온단 말이야. 며칠 갖고 장난치니까 조심해. 며칠. 그쵸? 이런 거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자, 됐지? 어? 팔 월 십팔 일부터 구월 이 일까지 십팔 회 아시안게임 개최됐다. 근데 한국 사람은 환호했다. As가 접속사야. 어떻게 알아? 동사 있잖아. 이기다 그러면 안 돼. 따다, 얻다. 이걸 뭘로 바꿀 수 있어? 밑에 봐봐. 이 단어가 achieve가 나올 거야. 이따가. Achieve. 여기서는 그렇죠. Get 정도. 이렇게. 자, get도 괜찮고. 자, 그 다음에 천천히 할게. Achieve. 이런 것도 괜찮아. 됐냐? 자, 지금 글자가 커서 그래. 자, 봐. 아이씨. 됐지? 요거 요거 적으란 말이야. 어디 밑에? Won 밑에다가 win won. 자, 그죠? 지운다. 자, 그죠? 백칠십칠 개 메달을 다양한, 그쵸? 이벤트, 이벤트 뭐야? 종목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래서 뭐라고 나왔니? 종목에서 백칠십칠 개나 따버렸어. 때문에 한국 사람들 뒤지게 환호했다고. 그쵸? 환장을 했다고 봐. 아, 자, 도, 뭐야 지금? 인도네시아 아시안컵 얘기하는 거야. 요 접속사야. 때문에가 되겠지. 이해됐어? 글이 머리 쓰는 문제가 하나가 없어. 그냥 신문 기사야. 되냐? 자, 그러면 자, 한국 남자, 여자가 말고 남자 운동선수들에게 there was, 자, 이거 봐봐. 수동태. 그러면 얘가 주어야, 얘가. 뭐 부사니까. 자, 동기가 추가되었. 뭐, 잘 해보려고. 어디서? 아시안 게임에서, 그쵸. 좋은 성적, 여기 더 의역이 돼 있지. 잘 해보기 위해서 동기가 부여됐다. 잠깐만. 이렇게 딴 데는 뭔 말이야? 동기가 부- 부여됐다.
됐냐? 됐지? 자, 그 다음 those야. 관계대명사 여기까지. 됐지? 이렇게. 그러니까 시작. 사람들. 사람 이때 those가 누구야? 누굴 가리켜? 그렇죠. 얘네들 가리켰지. 얘네들. 빨리 돼지꼬리 붙여. 얘네들 가리키는 거야. 얘네들. 이해됐지? 이렇게. 그러니까 꼬리 꼬리 붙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칠하라고. 아, 그러니까 홈으로 돌아온, 아, 금메달을 따가지고, 그쵸? 아, 한국으로 돌아온 뭐라고? 운동선수 양반들은 받았다. 수동태 아니다. 면제를. 어디서? 병역 면제를 받았어. 자, 그래 흐름 알겠지? 시간상이야. 그래 흐름. 됐지? 단어 보고. 됐냐? 간다. 그래서 현재. 자, 그쵸? 모든 able body Korean은 신체 건강한 그 한국 남자 양반 얘가 주어야. 얘가. 그쵸? 수동태 신경 써야 돼. 원래 얘는 오형식이었어. 자, re, require 목적어 그다음에 to 이러 이거였다고. 그렇지? 이해돼? 적어놔. 그러니까 목적어가 나간 거야, 여기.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이 남자들이, 그쵸? 자, 요구, 응? 서비스를 어디에서? 십팔 개월 동안. 자, 잠깐만. 신체 건강한 사람은 지금 요구되고 있다고. 복역하라고. 서브. 뭐 이렇게 음식 서브, 서빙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복역하다 하면 돼. 어디서? 십팔 개월 동안 군대 복역을 해야 돼. 요구되어지고 있다. 현재 사실. 근데 올해 아시안 게임에서 예를 들어서 얘가 들어와. 멤버들, 남자들 soccer 팀과 baseball 팀들이. 조심할 게 뭐냐면 여기서 soccer 팀과 baseball 팀들이 사십이 명 사이에 끼인다는 거야. 뭐라고? 사이에 들어가 있다는 거야, 지금. 사이에 들어가 있, 있. 딴, 딴 종목도 받았단 말이야. Who. 자, grant가 허락하다. 수동태 조심해. 이, 이 면제를, 그쵸, 허락받은 사십이 명 사이에 끼어 있다고. 됐냐? 자, 자, 그쵸? 사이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아하. 현재, 현재 사실 얘기하는 거야. 지금 찬반이 아니야, 이때는. 그치? 자, 이제. 자, 예를 들 것 같아, 이제. 자, 시작. International. 자, 해외 신문이야, 이게. 해외 신문은. 그렇소? 보도했어. 됐지? 이것은, 이것이 뭔데? 군대 면제.
자, a니까 명사야, 이거. 요 나와야지. 됐지? 주요 ing 봐봐. ing. 요거 신경 써야지. 밑줄 치고. 뭔 말이냐면 ing가 ed를 써버릴 수가 있어. 귀찮으니까 여기다 ed 쓸 거야. 자, 이렇게. 그쵸? 다 쓰고 ed 쓰나 보라고. ed. 써발려 ed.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요소가 동기를 주잖아. 이 요소가 뭔데? 그쵸. 응? 면제된 거. 됐지? 자, 적었지? 저거. 이것은, 이것이 뭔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럼 이거 집어넣을 자리 좋, 좋단 말이야. 됐지? 손흥민 선수 나오잖아. 축구 선수. 누구나 모르게 스타니까 S 붙었고, S. 주격은 항상 신경 써야 돼. 한 사람이잖아, 이렇게. 그지? 프로페셔널. 그쵸? 영국에서 뛰고 있는 우리 손흥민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아, 그렇구나. 사이에 들어가서 손흥민한테 동기부여가 된 거야. 된 거야? 해외 언론이 보도한 거야. 해외 국내 언론 아니야. 요거 조심해. 알겠지? 요거 해외 언론. 이해돼? 자, 보라고 이게. 됐지? 해외 언론. 자, 그다음 됐지? 내용이 뭐 어렵지 않아요. 자, 반면에 이제 이 여기서부터가 이제 여기서, 그쵸? 찬성 반대가 나와 이제. 자, 찬성 반대 이렇게. 요거는 사실을 얘기한 거. 됐냐? 반면에, 한편, meanwhile이야. 그쵸? 그러나 써도 돼 이거. 그치? 자, 한국 the니까 명사. 한국 대중들은 나누어져 있다, 수동태. 이 정, 이 정책이 뭔데 또. 서술형 까면 조심해야지. 아, 그냥 군면제 그렇게 하지 말고 메달을 딴 사람들한테, 그쵸? 금메달, 그러니까 메달을 딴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 정책이 뭔지 알겠지? 그쵸? 군대 면제시켜주는 거. 의견이 나눠져 있다. 어떻게? 찬성, 반대로. 자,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런 운동선수들, 아까 얘기했지. 금메달 딴 사십이 명 사이에 들었다고. 가치가 있다. 군대 면제. 왜냐하면 걔네들은 능동태야. 자, 여기 순서 조심해야지. 순서. 순서 여기. 자, 쌤 얘기했지. 여기다. 여기다가. 자, 뭐뭐뭐 띵으로 끝나면, 이렇게 띵으로 끝나면, 그쵸? 플러스 형용사가 뒤로 빠진다. 항상.
이렇게. 그러면 봐봐. 쌤, 얘는 뭐예요? 형용사가 여기 있으니까 형용사 앞에 부사가 와야지. 이해됐냐? 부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넌 밑에다 적어. 어, 아까 진짜로 대단한 것을 이룬 거야. 이 말은 아까 뭐하고 똑같아? 그쵸? 아까 어, 뭐냐? 시작. 원래 win하고 똑같은 거야. Win. 됐지? 동사 원형이 이거라고 임마. ing 붙여야지 당연히. 됐어? 부, 그치? 바꿔서 나오진 않을 거야. 이제. 아, 이거 조심하고. 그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대단한 일을 그쵸? 땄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이뤘기 때문에 면제 있다. 찬성자들. 이게 지금 뭐야? 자, 찬성파들. 자, 찬성파. 됐지? 여기는 찬성파가 나오기 시작해, 이제. 어, 왜 국가를 위해 대단한 걸 했다니까? 이해됐냐? 계속 이어져. 그들은 말한, 그들이 또 누구야? 찬성하는 사람들. 이 찬성파들. 여기, 요거. Man이다 people이 생략된 거야. 됐지? People이 생략됐다고, 이게. 아이, 자꾸, 씨, 짜증난다. 그냥 넌 짜증 내지 말고. 이렇게. 에이씨. 하자가 좋게. <laughs> 뭔지 알겠지? 이렇게. 이게 생각됐다고. 야, 많은 사람들은 또 말하면 대생략됐겠지? 자, 이거 뭐야? 자, 공평, 이 단어 조심해야지, 이 단어. 자, 요거를 이렇게 쓰나 보라. 이런 거 써야 돼. 됐지? Un, 자, un, fair 쓰나 봐. 이건 뭐야? 되냐? 불공평한. 그렇지. 이거 뭐야? 이따 뒤에 보상. 다른 말로 써, 빨리. 이따 나올 거야. 자, reward. 같은 말이야, 이게. Compensation. 공평한 보상이다. 운동선수들의 소유격이야. 시간과 쓸 줄 알아야지. 노력. 노력의 대가로 공평한 보상이라고 말해. 맞잖아. 손도 그래. 그치? 보상이야. 이해됐냐? 음, 자, 또한. 이거 찬성도 아직 안 끝난 거야. 이런 Korean들은, 그쵸? 아, 말합니다. 이런, 그러니까 이런 사람 또 누구야? 어, 그쵸? 요 사람들, 요 사람들. 똑같은 사람. 사람들은 말합니다. 됐죠? 시작. 요요, 요, 면제. 단어 바꿔서 면제. 군대 면제 약속이 좋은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운동선수들에게. 또한이야. 동기부여가 된다.
누가 지금 한 거야, 그거 다? 그죠? 많은 사람들이 해외 언론들이 말하나 봐. 되었다고, 그치? 보도했습니다. 이해됐냐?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건, 이건 뭐야? 오형식. 오형식이라고요. 이게. 그럼 오형식이니까 뭐 지각 사역이 아니고 to가 왔겠죠. 여기 있잖아요. 밑줄 치는 거야. encourages, 그죠? 됐지? 그러니까 it가 뭘 받았을까? promise를 받았겠지. 이걸 받았겠지. 응? 이걸 받은 거야. 그러니까 제대로 쓰려면 이걸 써야지. 이걸. 꾸며주는 것까지. 자, 요거. 됐어? 요거. 됐지? 요거. 넌 써야 돼, 지금. 나는 색깔로 하고 있지만, 요렇게. 오, 오형식 동사. 최고 프로페셔널 선수가 committed, 이때 to는 부정사. 이때 to는 전치사. 나온다니까. 그렇죠? 전치사. 그래서 ing 쓰잖아. compete가 뭐야? 경쟁하다 여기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 게임에, 그쵸? 경기에 전념하도록 격려한다. 장려한다. motivated도 괜찮아. 되냐? 일단 거기서 거기가 누구야? 올림픽에서 올림픽이나 이런데 올림픽에 나가면 자, 그들은 갖는 earn이니까 또 추가적인 이, 이유가 나. 그쵸? 뭐라고? Try best, 최선을 다하다. 이해됐냐? 자, 음, 왜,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최선을 다할까? 군대 면제니까. 됐냐? 특히 이거 프로축구는 장난 아니지. 자, 이제 여기까지가 뭐야? 찬성파들이야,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가 찬성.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other. 그러나가 들었죠. 다른 한국 사람들은, 자, 전치사, 이게 전치사야, 지금. 이거 전치사야. 그러니까 ing야. 자, 시작. 보상, compen, 얘다는 아까 뭐하고 똑같았어? 여기 똑같잖아요. Compensation. 여기 있잖아요. 요거, 요거랑 똑같잖아. 됐어? 얘랑, 어디랑, 얘랑 똑같다고.
됐냐? 어디 갔어? 씨. 얘랑, 그쵸? 얘랑 이렇게 여기랑 얘랑 얘랑 어디랑 얘랑. 됐지? 자, 자, 면제를, 그쵸? 이때 정말 반대하다. 우리 어, 어딘가 한 번 있었지. 이때는 대항하여 맞서다가 있었지. 농구 얘기할 때. 이때 대항하, 반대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혹시 이때 쌤 봐. 밑에다 쓸게. 이때다 만약에 for를 써버리면 for를 써버리면 찬성이 돼버려. 아, 씨, 찬성. 됐냐? 쓰지 않도록 해야지. 그러니까 이것은 뭐야? 틀린 거지. 응? 됐냐? 틀린 거지. 자, 전치사니까 그렇죠. 군 면제를 사용하는 걸 반대합니다. 왜요? 보상으로서 운동선수 그 성취 금메달 딴 거. 이에 반대합니다. 왜, 왜? 그들은, 그쵸? 병역이라고 하는 것은 어니까 희생이야. that, 관계대명사야. 모든 한국 남자들이 하는 make하는 make sacrifice 희생하다. 희생이다. 라고 주장. 꼭 이런 놈들이 있어. Sacrifice 조심해. 크니까 그래서 as a result. 자, 됐지? 가주어. 자, 뭐라고? 빨간 거 가. 됐어? 왜 이게 안 뜨냐? 됐지? 가. 가주어. 그럼 진주어가 있겠네? 여기가 진주어야, 이게. 여기. 여기 진주어야. 됐지? 진, 주어. 이렇게. 이제 불공평이 나오잖아. 반대니까. 아까는 우리 공평하다고 그랬잖아. 어디 갔냐? 그쵸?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여기 있잖아. 찬성파들. 응? 여기 있잖아. 불공평한 거야. 사형식이야, 이게. 어떤 특정 그룹에게 이런 특별한 대우, 이런 특별한 대우가 뭐야? 군면제. 여기다 쓸게요. 군면제.
대우와 특별한 기회, 찬스를 주는 것은 불공평하다. 다시 이거 왜 나와야 돼? 모든 치러야 되는데 왜 걔네만 주냐 이거지. 꼭 이런 사람 있다고 그랬지. 자, 그럼 또 also야 이게. 똑같아. 자, 뭐랑 똑같아? 뭐랑? 뭐랑 똑같아? Also. 와, 다른 얘기해야지 이제. 그들은 말합니다. 자, 그들이 누군데? 반대파. 자, 여기다 쓸 거야 내가. 자, 반대, 반대파. 아씨. 파. 됐냐? 됐지? 잠깐만. 움직이질 않아, 어떻게? 눌러야 하는데, 반대파. 자, 그래서 말합니다. 약속하는 거. 자, 이제 여기다 올릴 거야, 이제. 자, 이거는 이제 필기 올려. 자, 봐봐. 또한 반대파들은 that절, 약속 주어야 이게. 동사 나와야지 그럼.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이해되냐? 군대 의무야, 의무. 그러니까 군대 면제를 약속하는 것은 자, 운동선수에게 동기부여하는데 to부정사 이거 동사 있잖아. 그러니까 안 좋은 방법이다. 뭐야? 좋은 방법이 아니야, 이 사람들은. 체크를 해, 항상. 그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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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론, 물론 이 사람이 얘기한 건 여기, 여기 때리면 안 돼. 물론, 당연하지. 뭐 해놓고, 해놓고. 여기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나, 물론, 이런 운동선수들은요, 경쟁할지 몰라. 열심히. 근데 이 사람들 짧은 기간. 알겠니? 기간. 이게 텀이 기간이야. 기간은 열심히, 기, 그쵸. 경쟁할 수 있다. 짧은 기간만. 그러나, 이거에 대한 반대야. 그들은, 그들이 또 누구야? 운동선수 얘기하는 거야, 이제. 잘해. 운동선수 얘기하는 거야. 여기. 뭐 하고 있지? 뭐 있어야지. 자꾸 칠해야지. 뭘. 돼지꼬리 붙이고. 잃어버린다. 동기를. 플레이할 그들의 나라를 위해서. 어떤, 여기 줄쳐봐요. 짧은 기간은 좋아. 일단 그들이 reach 다음 전치사 쓰면 안 되지. 전치사 쓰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뭐, 뭐가? 예, 예. 그들의 목표를 성공적으로 이루면 일단 뭐뭐 접속사야. 동기를 잃어버려. 이해됐냐? 아, 그래서 짧은 기간에 나온 거야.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안 좋다는 얘기죠. 이것은, 됐지? 뭔데? 이것이 뭔데? 아, 군 면제해 주는 거. 군 면제해 주는 거. 모르겠다. 군 면제해 주는 거. 파괴시킨다. 스포츠 정신과, 그쵸. 정정당당, 고결함, 뭐 이런 거야. 좋은 거 다 들어가면 돼. 국제 경쟁에서 대회, 대회에 우리 보상을 바라고 하잖아. 여기, 여기. 스포츠맨십과 integrity, 스포츠맨십이 뭔지 모르겠지만 페어플레이인가 뭔가 뭐 이런 거 있을 거야. 요 단어 신경 쓰고 어려운 단어. 고결함을 파괴시킨다. 이해된 거야? 됐지? 두 번째 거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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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선수. 다시. 자, 인도에 대한 그런 사실적인 게 나와. 그쵸? 동기까지 보였어. 동기가 추가돼. 이게 동기가 과연 뭘까? 어? 아, 군면제. 그 좋은 성적을 내야만 돼. 많았잖아, 우리. 박주영 뭐 이런 사람들 많았잖아. 그치? 손흥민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구나. 아, 원래 당연한 거야, 이게. 근데 이렇게 사십이 명 사이에 있었어. 됐니? 자, 어쩌고 저쩌고. 손흥민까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찬성 반대가 나와. 찬성파. 아, 신경 써. 내가 선생님 만들어 놓은 거 하면 돼. 그쵸? 계속 이어지다가, 여기까지 오다가, 아, 나 그러나가. 알겠지? 됐어? 자, 그치? 그러면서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단기간에는 열심히 하겠지. 그러나 장기적으로 할 때 이 목표를 이루고 나면 어떻게 된다고? 얘네들은 파괴야, 이거. 된 거야? 자, 그러면 일치, 불일치 문제가 만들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들어. 지금 고쳐야 돼. 응? 그치? 아, 자, 이게 봐봐. 자, controversy 이런 단어 알아야지. 논란의 문제다. 맞잖아. 도입되었다. 최초로 실수. 이거 몰라, 우리는. 금메달 승자는, 그쵸? 자, 아시안게임에서, 자, 그쵸. 자격이 있다는 이야기야. 아, 그러니까 지금 그렇다는 얘기야. 지금 뭔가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알고 이것도 이어서 잘 하기 바래. 알겠지? 자, 끝.